평범한 건 가라! 특별한 공간에서 즐기는 맛부터 같은 재료, 그러나 맛보지 못했던 새로운 맛까지 뻔하지 않아 더 특별한 퓨전 맛집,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바로 홍천입니다. 외경만 봐서는 특별함을 알 수가 없는데요.
예쁜데요?
그렇죠.
가게 내부로 들어서니 곳곳에 보이는 앤틱한 가구들과
근데 내부가
우와.
소품들. 과연 이곳은 어디일까요?
전시회장 같아요.
네.
퓨전 일식이랑 전통 일식을 같이 즐기실 수 있는 공작 다이닝, 그리고 카페 음료, 그리고 직접 만드는 수제청과 베이커리를 함께 드실 수 있는 공작 카페, 그리고 편안하게 휴식을 즐기실 수 있는 공작 펜션 5동, 그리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경관을 함께 어우러져 있는 복합
뒤로 보이는 소품도 예사롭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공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곳은 펜션부터 일식 다이닝, 그리고 카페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아니 그런데 사장님, 딱 봐도 엄청난 앤틱 소품들 다 어디서 구하신 건가요?
그러니까요.
장식되어 있는 이 모든 소장품들은 저희 친정 아버님이 한 20, 30년간 모으신 건데요.
와.
우와, 대단한데요?
제가 이제 이런 공간을 구성하면서 아버지랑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흔쾌히 저희 오시는 고객들을 위해서 눈이 즐겁고 마음이 즐겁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흔쾌히 이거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근데 규모가 상당한데 직접 모으셨다고 하니까.
인테리어가 아버님의 몫이었다면 이곳의 주방은 일식 셰프로 긴 시간을 보낸 남 사장님의 몫이라고 하는데요. 사장님의 솜씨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성게가 들어간 성게 감태 우동이랑 연어 카파치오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 성게 감태 우동은 우동에 성게랑 감태를 추가한 요리고요. 연어 카파치오는 보통 카파치오가 이탈리안 음식인데 저희 나름대로 연어를 써서 일식풍으로 약간 변화를 준 요리입니다.
가장 먼저 입맛을 돋워줄 에피타이저, 연어
아유.
아, 연어.
카르파초입니다.
너무 좋아하죠.
최상의 맛을 위해 매일 공수되는 해산물만을 사용하신다고 하는데요.
네.
먹기 좋게 연어를 얇게 썰어준 뒤 트러플 오일로 향을 덧입혀주고 그 위에 케이퍼를 올려줍니다.
아우.
마지막으로 새싹 채소와 고추냉이까지 올려주면 일식 느낌이 가미된 연어 카르파초 완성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네.
다음은 성게 감태 우동인데요.
이거 궁금해요.
준비된 육수에 면을 넣고 함께 끓여줍니다. 그런데 새우튀김 우동도 아니고 어묵 우동도 아니고 이름도 생소한 감태를 넣으시는 이유가 뭔가요?
김 같은데요?
조금 특이한
우와.
참 부드러워요.
우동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저기 들어가면 음식이.
그런가요?
제가
예.
정말요?
평소에 즐겨 먹던 우니랑 궁합이 좋았던 감태가 있었어요. 그 감태를 넣어봤는데 국물이 바다 향도 많이 나고 조금 되게 매력적으로 바뀌는 게 있어서 우니랑 감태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맛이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게까지 올려주면
아, 배고프네요.
와우,
퓨전 일식
<laughs>
듬뿍 들어가네요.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네.
먼저 트러플 오일의 풍미와 고추냉이의 톡 쏘는 맛이 더해진 연어로 입맛을 돋워준 뒤 오동통한 면과 성게 그리고 바다향 가득한 감태까지 올려 호로록 먹어주면 상상만으로 침이 절로 넘어가는데요.
아.
게다가 이렇게 이색적인 느낌의 공간에서 즐기는 일식이라니 조금 더 색다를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런 데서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놀래갖고 전 한 번도 안 빠지고 여기를 와요. 근데 맛이 시원하고 우동도 맛있고 이 사시미도 이 정도 나오니까 먹고 나면 다 배불러요. 다 맛있고 신선하고 성게가 들어가서 그런지 개운하고 구수하고 좀 달큰하다 그럴까요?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여러 군데서 이 우동을 먹어봤는데 특별한 맛이에요. 감태를 넣어서 그런지 아주 시원하고 어제 술을 한 잔 먹었는데 아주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습니다.
남 사장님이 다이닝을 맡고 있다면 여 사장님은 카페를 담당하고 계시는데요.
역시 또 국물은 해장이죠.
저희 베이커리에서는 직접 만든 빵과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철 과일이나 아니면 저는 제철 야채들도 같이 섞어서 몸에 좋고 맛이 좋은 그런 디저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후식도 궁금한데요.
이곳의 모든 음료 베이스는 사장님이 직접 수제로 만들고 있는데요.
네.
수제로 만드는 것은 물론 시럽이나 파우더 등 인공 첨가물이 일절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수제로.
사장님의 수제청을 이용한 시그니처 메뉴를 주문해봤는데요. 새콤한 오렌지청과 에스프레소가 어우러진 오렌지 비앙코. 그리고 이곳만의 재미, 가게를 가득 채우고 있는 앤틱잔 중 하나를 선택해 음료를 담아 마실 수 있다고 하니 방문하신다면 놓치지 마세요. 이색적인 음식을 만날 수 있다고 해 찾아온 곳. 손님들이 무언가를 열심히 드시고 계시긴 한데요. 어떤 음식인가요?
미나리가 들어간 밥하고 그리고 고추장으로 만든 파스타를 먹고 있어요.
미나리밥이랑 고추장 파스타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그 미나리 넣은 밥이랑 고추장 들어간 파스타가 있다고요.
예, 예, 맞습니다.
고추장이 들어간 파스타라니 너무 생뚱맞은 조합 아닌가요, 사장님?
칼국수의 맛을 좋아해서 한번 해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메뉴로 내놓게 됐습니다. 칼칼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밥을 또 비벼 드시면 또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고추장 파스타 만들기 그 첫 번째. 잘 달궈진 팬에 마늘, 양파, 그리고 버섯을 먼저 볶아주는데요. 그 후 고추장을 비롯한 기본 양념과 파스타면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 갑자기 무언가를 뒤적거리시는 사장님, 이건 김 아닌가요?
한국적인 맛을 찾기 위해서 김을 넣게 됐어요.
고추장 파스타다 보니까.
예, 그렇죠.
마지막으로 한국적인 맛을 더해줄 고소한 김까지 올려 볶아주면 고추장 파스타 완성입니다. 이어서 만나볼 미나리 밥. 생미나리가 밥에 들어가는 만큼 깨끗하게 씻어주는데요.
미나리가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향도 좋아서 그래서 식재료로 저희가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3월부터 제철을 맞는 미나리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독소와 중금속 배출은 물론 폐렴 예방과 고혈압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잘 씻은 미나리는 총총총 썰어 준비해두고 다음은 미나리 위에 올라갈 불고기 양념 준비에 들어갑니다. 기본 양념들을 조물조물 잘 버무려준 뒤 양념이 고기 속까지 잘 배어들도록 냉장고에 하루 정도 재워줍니다. 숙성 과정을 거친 고기는 강한 불에 빠르게 익혀주는데요. 추가로 숯불향을 더해주기 위해 토치로 한 번 더 강하게 익혀줍니다. 그리고 냉장고에서 또 무언가를 꺼내시는데요. 비장의 소스인 것 같은데 뭔가요, 사장님?
비밀입니다.
아, 이것도 못 가르쳐.
예, 이것도 안 됩니다.
아, 어떤 향만 나는지만.
향은 아니고요. 그냥 비밀로 <laughs> 쓰는 게 좋겠습니다.
비법 소스를 더한 하얀 쌀밥에 생 미나리를 넣고 잘 섞어준 뒤 그 위에 숯불향 가득한 돼지고기를 얹어주면 상큼한 미나리 향이 더해진 미나리밥과
어.
독특한데요?
아, 궁합이 좋겠어요.
매콤하면서 고소한 고추장 파스타 완성입니다.
네. 아, 고추장 파스타.
한식과 양식의 이색적인 콜라보부터
저 좀 궁금해요, 사실.
저도요.
지금까지 만나보지 못한 한식까지 특색 가득한 한상이 완성됐는데요. 퓨전 한식 맛이 어떠신가요?
건강과 웰빙에 조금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인데 그래서 이 미나리밥을 좀 자주 먹고 있어요. 건강에 더 좋고 좋기도 하고 맛도 있고 되게 분량도 이 고기와 그 미나리가 굉장히 조화롭고
그렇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되게 상큼해요.
네.
고추장 파스타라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맛인가 했는데 제가 어떻게 고추장을 넣어서 이런 맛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조금 놀랬어요.
오.
<laughs>
되게 얼큰,
얼큰하고 뭔가 매콤하고 그리고
매콤하고.
개운하면서.
그 개운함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일 부러워요. <laughs>
같은 재료, 그러나 보지 못했던 새로운 맛부터 특별한 공간에서 즐기는 맛까지 흔하지 않아 더 맛있고 뻔하지 않아 더 즐거운 곳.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C'est toujours pareil avec moi, je sais.